유난히도 무더운 여름이 쉽게 끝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간식으로 초코파이와 음료수가 있었습니다.
Black and blue and in love with you.
에어컨이 나오고 있는 휴게실이 천국 같습니다. 지치는 날씨가 계속되다 보니까 저녁에는 어머니와 함께 삼계탕을 한 그릇 했고요. 덥고 지친 날씨의 연속이라 갑자기 바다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린 어딜 가나요?
동해로 갑니다.
동해 가나요? 동해 왜 가나요?
바다에 발 한번 담그는 게 휴가는 없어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우리 아빠 빠뜨릴 건데.
아내와 큰아들과 함께 바다로 떠납니다. 거의 국룰이죠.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휴게소 한 번은 들려줘야 되는.
Black and blue and in love with you.
다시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11시가 다 되어 도착한 하조대 비치에는 사람들이 없었고요. 오히려 고즈넉하고 조용해서 좋았습니다. 일상이 바쁘고 힘든 날들의 연속이지만 이런 시간을 갖는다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요. 정말 바다에 발만 담근다는 생각으로 떠나서 도착해보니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약간 가파르잖아.
어우, 시원해.
엄마, 여기 물고기 있어.
어디?
저기 저기.
어, 그러네.
여기 막 기다란 애들 있어.
음.
기다란 애들.
음.
여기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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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러네. 물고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시원하다, 되게.
아내와 아들도 그런가 봅니다.
Sailing through the sea to find you here, standing next to me. So
바다에 발을 담그고 출출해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 하조대 비치 근처에 맛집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사실 12시가 다 돼서 이미 문 닫은 곳이 많았고요. 어두운 밤속에서 화분 재배하는 블루베리를 만나서 살짝 반가운 마음이었습니다.
so crazy, you lose your way.
이곳저곳 찾다가 보니 양양에서 알아주는 나이트클럽 근처에 밥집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그럼 대패 3개 메밀 막국수 하나 해가지고. 맛있겠다.
응.
아, 빈속에.
아빠 줘, 아빠, 아빠. 아빠 마지막이야?
잘 먹겠습니다.
괜찮지?
아는 맛이 못 나오고.
배를 채우고 포천으로 돌아온 시간은 3시가 넘었습니다. 가끔 지치고 힘들 때 일상을 벗어나는 것도 꽤 괜찮은 일인 것 같습니다.